안녕, 하원이에요. 오늘은 школа 학교에 대해서 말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! 오늘은 1부터 5까지 하고 다음에는 5부터 10까지 해볼 거예요. 첫 번째, student. Student는 학생이에요. Student. 한번 따라해보세요. Student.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은 두 번째, пенал. Пенал은 필통이에요. 세 번째, мешок. Мешок은 가방이에요. 네 번째, учитель, 선생님. 5번, 클래스, 교실. Class는 영어랑 비슷해요. Classroom.
Quiz.
자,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. Student, 뭘까요? 학생이죠. Classroom, 교실이죠. 잘했어요.
잘했어요.
다음 시간에 꼭 외우세요. 다음 시간에 복습할 거예요. 안녕!